오월 이일 주일. 영원히 기념하며 지킬 구원받은 그날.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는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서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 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이스라엘 백성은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고 무교병을 먹어야 합니다. 첫날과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지켜 일하지 않습니다. 무교절을 지키는 이유는 이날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셨기 때문입니다. 백성은 유월절 예식의 의미를 자녀에게 정해 영원히 지키게 해야 합니다. 본문 해설. 여호와의 절기를 기념하라. 유월절은 무교병을 먹는 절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고 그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이 될 때까지 엄격하게 무교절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 기간에 누룩을 넣은 유교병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칠 일 동안 절기를 지키되 절기의 첫날과 마지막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성회로 준수해야 합니다. 누룩 넣은 떡을 먹지 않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지체할 수 없어서 급히 나온 것을 기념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급히 이루어진 구원을 이스라엘이 칠 일에 걸쳐서 깊이 묵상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유월절 예식을 지켜야 하고 또 대대로 자녀들에게 그 의미를 잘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경험을 후세들에게도 전달해 잘 보존하게 해야 영원히 살아있는 신앙이 됩니다. 무교절에 누룩 넣은 떡을 먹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이스라엘은 무교절을 며칠 동안 지켜야 했나요? 이 기간에 지켜야 하는 규례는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유월절에 급히 이루어진 구원을 무교절 칠 일 동안 반추하듯 우리 가족이 주기적으로 깊이 묵상하고 기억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가요? 자녀가 유월절과 무교절 예식이 무엇을 뜻하는지 물었을 때 그 부모는 어떻게 대답해야 했나요? 우리 가족은 신앙 전통이 선대에서 후대로 전달되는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나요? 자녀와 후대에게 전달할 신앙 내용은 무엇인가요? 오늘은 다음 세대의 신앙을 잘 전수하는 하나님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한 주도 승리하십시오.